너그 서당 남천동 살지? 어? 내가 임마! 어? 어저께도 어?
뼈와 살을 분리해주지. 역시 치킨은 뼈지.
서울대 가고 싶네.
잘생기면 성공한 거야.
나는 실패작이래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비실비실 비실이. 비실비실 엘비실.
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증거! 안 때렸어!
나에게 용기를.
나 너 좋아해. 나랑 사귀자. 내가 싫어. 내가 먼저 싫어. 내가 싫다 했어. 내가 먼저.
부러지지 않는 갈대처럼.
비실비실 비실이. 원하는 대로 해줄게. 손님, 그건 고데기예요.
깊은 잠에 빠집니다.
레드선. 아우, 크다. 비실 비실 비실이. 비실비실 비실이. 뭐야? 임마. 다 밀어버리겠어! 밀어도 밀어도 끝이 없네. 뒤집으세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비실비실 비실이.
신에 가까운 자.
아, 이 집에서 산 사람은 다 성공했어. 비실비실 비실이. 20번에 다 실패하다니 너무 똥손이잖아!
하는 수 없지. 이리로 와보게. 이거 너한테만 주는 건데. 둘 중 하나만 골라버려.
깨비.
십자가의 힘으로.
아우 간지러워. 모기 물렸을 때는 십자가지.
사랑이 싹 튼 것 같아.
사랑니.
스피드 최고 속도로.
시속 22에요. 더 밟아요.
이거 너한테만 하는 얘긴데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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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 깊은 잠에 빠집니다. 레드선.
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 책임져.
맡겨만 주십시오. 잔인한 여자라. 다 밀어버리겠어. 밀어도 밀어도 끝이 없네. 뒤집으세요.
뭐야?
뭘 봐 임마.
적진에 포를 날려라!
덕진에 포를 날려서 장군 아우 이거 졌네.
빙칠 빙칠 빙칠리.
나와.
비실비실 비실이.
십자가의 힘으로.
아우 간지러워. 모기 물렸을 때는 십자가지.
만능.
똘똘이입니다.
보이지 않는 손. 야, 돈 넣고 돈 넣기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비실비실 비실이. 비실비실 비실이.
잠 못 드는 밤이군.
카페인 카페인.
20번에 다 실패하다니 너무 똥손이잖아.
하는 수 없지. 이리로 와보게. 이거 너한테만 주는 건데 둘 중 하나로 골라버려. 빨리.
비실비실 비실이.
짜요 짜요 짜요. 날 감당할 수 있겠어? 아, 내 거라고! 아, 내 거라고! 내 거라고!
서울대 가고 싶니?
이거 너한테만 하는 얘긴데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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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
그래도 지구는 돈다. 아유, 지구가 돈다. 비실비실 엘비실.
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증거! 안 때렸어!
빙실빙실 빙칠리. 길어져라. 아유, 그만 길어져라. 이거 너한테만 하는 얘긴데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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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 비실비실 비실이. 비실 비실 비실비실 비실이. 부러지지 않는 갈대처럼. 비실비실 비실이. 빙실빙실 빙칠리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비실비실 비실이. 어디 한번 공격해봐. 그래서 공격하시겠어요?
잠 못 드는 밤이군.
카페인, 카페인.
20번에 다 실패하다니 너무 똥손이잖아!
하는 수 없지. 이리로 와보게. 이거 너한테만 주는 건데 둘 중 하나만 골라버려. 빨리.
내가 나설 차례군.
쌤, 숙제 있었는데요?
비실비실. 나를 위한 노래! 생일 축하합니다. 노래.
잡고 뒤집기! 이때 뒤집어야 맛있어요.
빙칠빙칠 빙칠리. 빙칠빙칠.
발끝을 세우고.
아, 진짜.
사랑이 싹 튼 것 같아.
사랑니.
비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비실비실 비실.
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 책임져.
맡겨만 주십시오. 샤닝
아.
빙실빙실 비실 다 밀어버리겠어!
밀어도 밀어도.
Why so serious? 즐겨. 빙실빙실 20번에 다 실패하다니 너무 똥손이잖아!
하는 수 없지. 이리로 와보게. 이거 너한테만 주는 건데. 둘 중 하나로 골라버려. 빨리.
신에 가까운 자. 아, 이 집에서 산 사람은 다 성공했어.